안녕하십니까. 건강부동산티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한국감정원에서 매주 발표한 자료를 기초로 해서 칠월 네 번째 주 주간아파트 가격 동향에 대해 살펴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먼저 이제 전국 상황을 보면 매매 가격은 영 점 일삼 퍼센트 이제 상승을 했고, 전세 가격은 영 점 일칠 퍼센트 이제 상승을 했어요. 매매 가격은 지난주랑 이제 비슷한데 전세 가격 지수가 영 점 영삼 퍼센트 상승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전국 시도별 주간아파트 이제 매매 가격 동향을 이제 살펴보면 수도권 같은 경우는 이제 영 점 일이 퍼센트, 서울 같은 경우는 영 점 영사 퍼센트로 상승폭이 지금 축소됐고, 지방은 상승폭이 지금 확대되는 모습을 보이고 있어요. 시도별로 보면 세종이 이 점 구칠 퍼센트예요. 결국 이제 불이 붙었어요. 이 세종의 상황은 마지막에 세부적으로 몇 가지 부분을 살펴보겠습니다. 충남이 영 점 이공 퍼센트 상승을 했고, 경기가 영 점 일구 퍼센트, 대전이 영 점 일육 퍼센트 상승을 했어요. 대구가 이제 영 점 일오 퍼센트 상승을 했고, 부산 영 점 일이 퍼센트, 어, 서울 영 점 영사 퍼센트 상승을 했고, 뭐 강원, 충북, 전남도 상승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 제주는 지속적으로 이제 하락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번에 전국 지도를 보고 살펴보면 눈에 띄는 게 이제 세종이고, 최근에 이제 유월 십칠일 대책이나 칠월 십일 대책 이후에 눈에 띄게 영향을 받고 있는 부분이 충북 상황이고, 그리고 인천, 그리고 대전도 어느 정도 영향을 받고 있습니다. 이번에 서울의 이제 매매가격 변동률을 살펴보면 지난주보다 영 점 이 퍼센트 하락한 영 점 영사 퍼센트 상승을 했어요. 뭐 육일칠 대책이나 뭐 칠월 십일 대책, 그리고 세법 개정안 발표 등으로 일단 매매 시장이 위축되고 관망세 보이면서 지난주 대비 상승폭이 지금 축소되는 모습을 보이고 있어요. 그러나 이제 일부 지역, 일부 아파트 같은 경우는 굉장히 지금 많이 상승을 하고 있는 아파트들도 있는 상황이에요. 이 강북 상황을 보면 도봉이 이제 영 점 영육 퍼센트, 노원구가 영 점 영육 퍼센트, 중저가 단지 위주로 상승을 했고, 마포구 이제 도화동, 공덕동 위주로 상승해서 영 점 영오 퍼센트 상승을 했고, 용산은 이천동 위주로 해서 영 점 영오 퍼센트 상승을 했고, 은평구는 서부선호지에 있는 이제 응암동, 불광동 위주로 상승했는데, 이 매수세가 위축되면서 강북도 전체적으로 상승폭은 이제 축소되는 모습을 보이고 있어요. 이번 이제 강남 상황을 보면 강남구 같은 경우가 압구정, 대치동 위주로 상승해서 영 점 영이 퍼센트, 서초구는 이제 반포, 방배동 위주로 상승해서 영 점 영이 퍼센트, 송파구는 잠실 방이동, 재건축 위주로 상승해서 영 점 영이 퍼센트, 상승폭이 똑같아요.
강동구도 고덕, 강일동 이제 신축 위주로 상승했는데 이 재산세 부담 우려로 이제 매도 문의도 많이 나오고 있는 상태라 상승폭이 축소되면서 영 점 영이 퍼센트, 관악 같은 경우가 영 점 영육 퍼센트 상승을 했고 강서도 영 점 영육 퍼센트 상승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번 인천 상황을 보면 지난주보다 이제 하락해서 영 점 영삼 퍼센트 상승을 했는데 이 부동산 규제 대책 영향을 가장 또 많이 받는 지역이 또 인천 지역이에요. 그래서 부평구가 영 점 영육 퍼센트 상승을 했고 서구가 영 점 영사 퍼센트 상승을 했고 중구 같은 경우가 영 점 영삼 퍼센트 상승을 했는데 동구 같은 경우는 영 점 영사 퍼센트 이제 하락을 했죠. 경기 지역의 전반적인 상황을 보면 하남시가 꾸준히 오르고 있죠. 영 점 사팔 퍼센트 상승을 했고 광명시가 이제 정비사업 기대감 있고 가격대가 낮은 철산동, 하안동 위주로 상승해서 영 점 사공 퍼센트 상승을 했고 고양시 덕양구 같은 경우 이제 광역교통망 있는 삼성지구나 이제 원흥지구 위주로 상승해서 영 점 삼팔 퍼센트 상승을 했습니다. 반면에 상승세를 보이던 시흥시나 이제 안성시 같은 경우는 영 점 영이 퍼센트, 안성시가 영 점 영일 퍼센트 하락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어요. 이번에 이제 오대 광역시랑 세종의 매매가격 변동률을 살펴보겠습니다. 대전 같은 경우는 전반적으로는 영 점 일육 퍼센트 상승을 했어요. 지난주랑 이제 거의 이제 비슷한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 그러니까 중구 같은 경우는 이제 태평동이나 중촌동 같이 정비사업 추진 기대감이 있는 단지 위주로 상승을 해서 영 점 일칠 퍼센트 이제 상승을 했고, 대덕구 같은 경우는 이제 개발 호재에 있는 지역 위주로 상승해서 영 점 일칠 퍼센트, 서구도 이제 상대적으로 저가 단지 위주로 상승을 해서 영 점 일육 퍼센트 상승을 했고, 유성구 같은 경우 영 점 일오 퍼센트 상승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어요. 부산 같은 경우는 이제 영 점 일이 퍼센트 이제 상승을 했는데, 이번 주 매매가격 변동률에서 가장 눈에 띄는 거는 이제 세종시예요. 이 점 구오 퍼센트가 상승을 했어요. 제가 알기는 이 수치가 한국감정원에서 매주 발표하는 가격 변동률 중에 지금까지 중에 가장 높은 변동률일 확률이 굉장히 커요. 이 퍼센트 이상 수치를 보이는 변동률이라는 게 거의 없었어요. 결국 요즘에 시끄러웠던 이제 행정수도 이전에 대한 이슈로 인해 가지고 이 매수 문의가 증가하고 상승폭이 이제 확대됐던 거죠. 이 부분에 대해서는 마지막에 좀 집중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이번에 여덟 개 도의 이제 매매가격 변동률을 살펴보면 한참 동안 지금 계속 충북이 일 등이다가 부동산 규제 대책 이후에 충북이 이제 진정되고 충남이 이제 지속적으로 이제 상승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어요. 구체적으로 충남 상황을 보면 공주시가 이제 영 점 칠칠 퍼센트 상승을 했고, 계룡시도 영 점 칠공 퍼센트, 천안시 서북구가 영 점 이칠 퍼센트, 뭐 보령시, 천안시 동남구, 뭐 홍성군, 아산시, 논산시, 서산시, 예산군 전반적으로 지금 충남이 상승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번엔 주간아파트 전세가격 동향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그러니까 전국 상황을 보면 수도권이나 이제 서울 같은 경우는 상승폭이 지금 확대되고 있는데, 문제는 이제 앞으로가 더 문제이고, 지방도 이제 상승폭이 지금 확대되는 모습을 보이고 있고, 이번엔 시도별 상황을 보면 세종시가 전세가격 변동률도 일 등이에요. 이 점 일칠 퍼센트 상승을 했고, 울산도 지금 꾸준하게 상승을 해서 영 점 삼사 퍼센트 상승을 했고, 대전 같은 경우는 지난주랑 비슷한 수준으로 영 점 삼삼 퍼센트 상승을 했고, 경기가 영 점 이사 퍼센트, 충남, 충북도 상승을 했고, 서울이 이제 영 점 일사 퍼센트 상승을 했고, 강원, 경북, 경남은 이제 상승을 했는데 제주는 지금 하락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번에 이제 서울 지역의 전세가격 변동률을 살펴보면 서울이 지난주보다 소폭 상승을 했어요. 그렇지만 일부 지역 같은 경우는 상승폭이 지금 굉장히 높기 때문에 이게 지금 심각한 문제로 대두가 되고 있는데, 그 실거주 요건이 강화되고 임대차 이제 법안 추진이 되고, 그러니까 적은 이득으로 일단 매물이 부족해요. 그러다 보니까 수급 불안으로 상승세가 이제 지속되고 있고, 학군이 이제 양호하거나 접근성이 좋은 역세권 단지나 정비사업 이주 수요가 있는 지역 위주로 해가지고 상승폭이 지금 확대되고 있어요. 강북 같은 경우 이제 성동구가 영 점 이일 퍼센트 상승을 했는데 행당동 등 역세권 단지 위주로 이제 상승을 했고, 마포구도 이제 공덕동이나 신덕동 위주로 상승해서 영 점 이공 퍼센트 상승을 했고, 광진구도 영 점 일이 퍼센트 상승을 했고, 성북구도 영 점 일이 퍼센트 상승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 강남 상황을 보면 강남구가 이제 개포동, 대치동, 구축 등 상대적으로 가격대가 낮은 단지 위주로 상승폭이 이제 확대됐어요. 그래서 영 점 이사 퍼센트 이제 상승을 했고, 송파구는 잠실동 인기단지나 문정동 구축 위주로 상승을 해서 영 점 이이 퍼센트 상승을 했고, 서초구도 영 점 일팔 퍼센트 상승을 했고, 강동구가 이제 고덕동, 강일동, 상일동 신축 위주로 매물 부족 현상이 보이면서 영 점 이팔 퍼센트 상승을 했고, 동작구가 영 점 일구 퍼센트, 구로가 영 점 일삼 퍼센트, 금천구가 영 점 일이 퍼센트 상승하는 모습을 보였는데, 이번에 이제 임대차 삼 법이 이제 시행되고 나서 그 이후 사항이 이제 어떻게 변화가 되는지 주간별로 꾸준하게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번에는 인천과 경기 상황을 보면 인천 같은 경우가 영 점 영삼 퍼센트 상승을 했는데 상승폭이 지금 축소되는 모습을 보이고 있어요. 부평구가 이제 영 점 일팔 퍼센트 상승했고, 연수구 같은 경우는 이제 마이너스 일칠 퍼센트 이제 하락을 했어요. 신규 입주 물량이 많은 송도동, 어, 동춘동 위주로 하락을 했고, 동구가 영 점 영사 퍼센트 하락을 했어요.
이번엔 경기도 상황을 보면 가장 눈에 띄는 게 지금 하남시예요. 하남시가 꾸준히 상승을 하고 있는데 영 점 구일 퍼센트 상승을 했어요. 삼 기 신도시, 이제 교산 신도시 청약 대기 수요 영향으로 꾸준하게 전세 가격이 지금 상승하고 있고, 구리시 같은 경우는 이제 갈매동, 어, 교문동 위주로 상승해서 영 점 사팔 퍼센트 상승을 했고, 용인 수지구 같은 경우도 역세권 위주로 상승해서 영 점 사이 퍼센트 상승을 했고, 반면에 파주시 같은 경우는 신규 입주 물량 영향으로 영 점 일오 퍼센트 하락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어요. 이번에 오대 광역시 이제 세종의 전세가격 변동률을 살펴보겠습니다. 울산이 영 점 삼사 퍼센트 상승을 했는데 남구가 이제 지속적으로 상승해서 영 점 사오 퍼센트 상승을 했고, 북구도 영 점 사이 퍼센트 상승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어요. 부산이 이제 영 점 영육 퍼센트 상승을 했고, 대전 같은 경우는 지난주에 이제 비슷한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 전반적으로는 영 점 삼육 퍼센트 상승을 했고, 동구가 영 점 삼육 퍼센트, 중구가 영 점 삼일 퍼센트, 서구가 영 점 이구 퍼센트, 어, 유성구가 영 점 사사 퍼센트 상승을 했고, 대덕구가 영 점 이이 퍼센트 상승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세종시가 이제 매매 가격 상승과 더불어서 전세 가격도 굉장히 큰 폭으로 좀 상승을 해서 이 점 일칠 퍼센트 상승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어요. 이번에 여덟 개 도의 전세 가격 변동률을 살펴보면 충남이 이제 상승폭이 지금 확대되고 있고 영 점 이이 퍼센트 이제 상승을 했어요. 충북 같은 경우도 전세 가격이 조금씩 이제 상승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고, 강원, 경북이 이제 상승폭이 확대되고, 뭐 경남, 전북 같은 경우는 상승폭이 지금 축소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충남 지역 이제 세부적으로 보면 충남 계룡시가 대전 지역이 이제 투기과열지구로 지정되면서 그 이후에 지속적으로 이제 매매 가격도 상승을 하고 전세 가격도 상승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 계룡시가 지금 전세 가격이 영 점 육팔 퍼센트 이제 상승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고, 천안시 동남구가 영 점 삼육 퍼센트, 서산시 영 점 삼오 퍼센트, 아산시, 공주시 전반적으로 이제 상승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오늘은 칠월 네 번째 주 주간아파트 가격 동향에 대해서 살펴봤는데, 오늘 발표된 내용 중에 가장 눈에 띄는 부분이 세종시의 이제 매매 가격, 전세 가격의 급격한 이제 상승률이에요. 이 세종시의 시장 상황에 대해서 한번 집중적으로 좀 살펴보겠습니다. 이번에 이제 세종시 상황이 지금 어떻게 진행되고 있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 차트를 보시면 이게 세종시 이제 주요 아파트들의 최고 실거래가를 이제 비교한 차트예요. 일 년 전 이천십구 년 유월 실거래가 최고가랑 이천이십 년 유월 실거래가 이제 최고가를 비교한 차트인데, 여기 이제 세 단지는 일생활권 이제 아파트들인데, 그러니까 고운동 가락산 단지 같은 경우 작년에 이억 구천이었어요. 이천 년 유월에는 오억을 찍었어요. 아름동 이제 범지개마을 일 단지 같은 경우가 이천십구 년에 삼억 구천팔백이었는데 올해 육억 오천을 찍었어요.
그러니까 도담동 이제 도란마을 십 단지 같은 경우 사억 칠천이었는데 올해 유월 달에 지금 칠억이고, 다른 아파트 단지들은 칠월 달에 특별한 변동사항이 없는데 이 도란마을 십 단지 같은 경우 칠월 달에는 실거래가가 지금 칠억 오천까지 신고가 돼 있어요. 이 일생활권 아파트들은 몇 년간 오르지 않다가 작년부터 지금 급격하게 지금 상승한 아파트들이에요. 이 생활권에 있는 새롬동, 새뜸마을 십 단지를 살펴보면 작년에 이제 육억 오천이었는데 올해 유월에 팔억 구천이 이제 신고가 됐어요. 삼생활권 이제 대평동의 해들마을 일 단지 같은 경우 작년에 오억 육천오백이었는데 올해 이제 팔억 이천삼백을 찍은 상태였어요. 사생활권 이제 반곡동 수리배마을 사 단지도 작년에 오억이었는데 올해 이제 칠억 이천을 이제 찍은 상태였어요. 지난 일 년 동안 특히 작년 말부터 급격하게 아파트 가격이 이제 상승하고 있던 지역이 이 세종시예요. 근데 이번에 행정수도 이슈로 인해 가지고 이 옆에 있는 그래프는 이제 한국경제 자료인데 최근 호가가 어떻게 반영되고 있나 그 수치를 그래프로 만들어 놓은 거예요. 새롬동의 새뜸마을 사 단지 같은 경우 칠억 팔천이 호가다. 새롬동의 새뜸마을 십일 단지 같은 경우는 실거래가가 이제 구억 이천오백이었는데 최근 호가가 십일억이다. 아름동에 있는 범지기 십 단지 같은 경우 호가가 육억이다. 그래서 행정수도 이전 이슈로 인해 가지고 호가가 또 급격하게 상승하는 지금 모습을 보이고 있었던 게 세종시고, 그리고 이런 부분이 반영돼서 이번 주에 가격 변동률이 엄청나게 지금 높게 나온 거예요. 이 세종시 같은 경우는 기존에 이제 투기 지역이었고, 그래서 대출 규제가 있었고, 여기 보시면 전세가율이 타 도시에 비해서 굉장히 낮은 지역이 세종시예요. 고운동 같은 경우 전세가율이 사십육 퍼센트, 새롬동 같은 경우는 삼십일 퍼센트 정도 수준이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현금이 어느 정도 받쳐주지 못하면 아파트를 구입하기가 힘든 지역이 세종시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아파트가 지속적으로 지금 상승하고 있는 지역이에요. 이번에는 이제 세종시가 지난 일 년간 주간아파트 변동률이 어떻게 변화되고 있었는지 이 그래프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 그래프가 이천십구 년 유월 세 번째 주에서 오늘 발표한 칠월 네 번째 주까지 가격 변동률을 그래프로 만들어 본 거예요. 이 세종시 같은 경우 작년 유월, 칠월, 팔월은 변동률이 마이너스였어요. 그러다가 작년 말쯤부터 변동률이 이제 상승으로 이제 돌아선 거죠. 그러다가 일월 달 거쳐서 이월 세 번째 주에 일 점 사일 퍼센트 상승을 했어요. 이 시기가 이제 어떤 시기였냐면 대전 지역이 총선 전에 규제 지역으로 이제 묶일 거를 이제 예상이 많이 됐기 때문에 투자자들이 세종시로 몰려들었어요.
그래서 현금을 가지고 있는 투자자랑 세종시 실수요자들이 아파트를 이제 매입하기 시작하면서 상승폭이 이제 두드러지기 시작하다가 어느 정도 조정기를 거치다가 유월 세 번째 주, 네 번째 주에 일 점 오오 퍼센트가 이제 상승을 했어요. 이 상태에서 이제 청주가 조정대상 지역으로 포함이 되고 대전 같은 경우 투기과열지구로 포함되다 보니까 그 이후에 급격하게 또 상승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다가 칠월 첫 번째 주에는 이 점 영육 퍼센트가 이제 상승을 해서 전국 최고 상승률을 계속 기록하고 있었어요. 그러다가 일 점 사육 퍼센트, 영 점 구칠 퍼센트 상승을 하면서 이 수치가 전국 매매 가격 최고 이제 상승률을 기록하고 있었는데, 여기에 이제 행정수도 이슈가 불을 붙여놓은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지난주에 일주일 동안 이 점 구오 퍼센트 이제 상승을 한 거예요. 이 부동산 중에 이 아파트 같은 경우는 심리적인 요소가 굉장히 많이 있어요. 그리고 현재 이제 유동성이 굉장히 이제 많은 시장인데, 아파트가 이제 상승 추세에 있을 때는 조그마한 호재 하나만 있어도 상승폭이 커지게 돼 있어요. 지금 정부에서는 부동산 가격을 잡기 위해서 여러 가지 대책을 발표하고 여러 가지 새로운 법을 만들고 있는데, 이 행정수도에 대한 부분이 이 장기적인 국가 대계를 위한 계획이었다면 그 발표를 이 시기에 했었어야 돼요. 이 시기에. 세종시가 조정당하고 있을 때, 가격이 하락하고 조정될 때는 큰 호재에도 그 상승 반응이 천천히 반영되게 돼 있는데, 이렇게 상승하는 장에서 행정수도라는 이슈는 완전히 기름을 부어놓은 거예요. 기름. 이 행정수도에 대한 부분은 지금 이제 여당이나 정부에서 그 지속적으로 지금 추진을 할 거고, 그러다 보면 전국적으로 돈 있는 투자자들, 그리고 세종시에 있는 실수요자들, 대전시에 이제 실수요자들 모두 몰리게 되면 이 세종시의 주간아파트 변동률은 지속적으로 이렇게 상승할 확률이 굉장히 높아요. 제가 개인적으로 이해가 안 되는 거는 부동산 가격을 잡기 위해서 이렇게 여러 대책을 발표하면서 많은 노력을 하고 있는데, 과연 행정수도 얘기를 꺼낼 때 세종시가 전국에서 일 등으로 가격 상승이 이루어지고 있는 아파트 시장이라는 거를 과연 알았을까? 제가 보기에는 몰랐을 것 같아요. 알았다고 하면 누가 봐도 이 시장에 행정수도 이슈를 던지면 불이 붙을 거를 뻔히 알 건데, 왜 하필이면 이 시점에서 행정수도 얘기를 꺼내서 세종시가 이렇게 난리가 나면 결국은 또 시끄러워지고 현금 부자들은 살판이 나고 결국은 또 죽는 거는 실수요자들이에요. 거창하게 행정수도 얘기하고 거창하게 여러 가지 법을 새롭게 만들고 있는데, 하나하나 대책을 만들 때 꼼꼼하게 모든 부분을 살펴보고 검토하고 대책을 만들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앞으로 향후 이제 세종시의 이제 부동산 시장, 나아가서 대전시 이제 부동산 시장까지 주기적으로 살펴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내용 여기까지고요. 앞으로도 좋은 내용 알려드리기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